What? 두두두. 안녕 heeheetube 친구들. 아, 오늘은 오늘은 살아있는 화석이라 불리는 두 친구, 두 친구랑 고대 해양생물 세 친구, 세 친구 요렇게 요렇게 해서 다섯 친구를 데려왔습니다. 투구게 horseshoe crab. 어때? 앵무조개 nautilus. 삼엽충 trilobite. 와, 엄청 뾰족하다. 오르토케라스. 이거 수박 찍어 먹는 거, 수박 찍어 먹는 거. 그리고 마지막 마지막 다섯 번째 고대 해양 생물은 belemnite 거대 오징어. 이렇게 다섯 친구를 가져왔는데 빨리 한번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슝!
친구들 구독, 좋아요 누르셨나요?
음, 일단 이 친구들은 컬렉타, 컬렉타 공룡 해양생물 피규어 제품인데, 음, 제가 암모나이트는 품절이라서 못 구했고, 그 외에 크시팍티누스도 새로 나왔네요. 이 친구는 못 구했는데 뭐 아무튼간 이 친구를 한번 데려와 봤습니다. 일단 우리 첫 번째, 첫 번째 <laughs> 투구게 horseshoe crab. 와, 와, 와. 어. 일단 이 친구를 소개를 해볼게요. 이 친구는 이억 년 전 모습을 그대로 그대로 하고 있어서 어, 살아있는 화석이라고 불립니다. 띠링! 앞모습, 앞모습 이렇게 보면 약간 하마 같지 않나요? 하마? 옆모습, 뚜둥. 뒷모습, 뚜둥. 윗모습, 뚜둥. 이 친구는 일단 하나, 둘, 셋, 넷, 다 다섯 개의 쌍으로 된 다리와 조그만 집게발이 있습니다. 어, 이 투구게를 볼 때마다 참 미안한데 이 친구, 이 친구들이 우리 인간들을 위해서 일 년에 한 번씩 헌혈을 하고 있어요. 어, 이 친구들의 피는 블루, 파란색입니다. 그 일 점 오 리터 한 병에 이천육백만 원, 이천칠백만 원 엄청나게 비싼데 바이러스 백신 그런 거, 어, 주사약 요런 거 개발하는데 이용한다고 해요. 미안해. 아, 또 한 가지 재미있는 사실은 이 친구의 눈이 다섯 개랍니다.
음, 제가 강아지 간식 주러 가면서 이 친구를 한번 보여줬는데 너무 기다리고 있었어? <laughs> 이거 알아? 투구게 어때? <laughs> 무서워한다. 어, 진짜네? 어, 이거 하나 더 가져가. 응. 바다로 돌아가렴. 아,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 살아있는 화석이라 불리는 앵무조개 nautilus. 와우. <laughs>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어쨌든 띠딩! 앞모습, 띠딩! 옆모습, 띠딩! 뒷모습, 윗모습. 두둥. 이 친구는 부력을 이용해서 잠수함처럼 물속을 떠다닌다고 해요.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수심 백에서 삼백 미터 사이, 사이 거기에서 서식을 하는데, 암모나이트는 멸종한 데 반해 죽었어요. 같이 살다가 죽었어. 꽤. 근데 이 친구는 아직까지, 아직까지도 살아있습니다. 어쨌든 실물 느낌은 요런 느낌, 요런 느낌이 되겠습니다. 뚜루루루루. 엄청나네. 아, 그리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삼엽충. 너무 너무나 유명하죠. trilobite 삼엽충. 어, 제가 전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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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칠해서 말도 안 되게 하얀색으로 삼엽충 만든 적이 있었는데, 띠딩! 앞모습, 이거 옆모습, 뒷모습, 이거 윗모습. 배 쪽은 요렇게 돼 있습니다. 이 친구는 나이가 먹을수록 이, 이, 이 줄무늬 뭐라고 해야 돼? 갑각류 같은 이 등껍질 이 라인 요게 점점 점점 늘어난다고 합니다. 뭐 한 살일 땐 이만큼, 두 살, 세 살, 네 살, 다섯, 여섯, 열 살, 다섯, 스무 살 이렇게 될수록 이게 늘어난다고 해요. 나무 나이테처럼. 어, 그리고 이 삼엽충의 최대 천적은 바로 이 아노말로카리스 친구, 요 친구가 이 삼엽충을 많이 잡아먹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후짝 후짝 후짝. 영상을 보면은 바다전갈 요런 친구한테도 잡아먹히기도 해요. 어쨌든 이 삼엽충이 특히 이 겹는 요 요 요 요 요 잠자리처럼 엄청나게 수정체가 많은 요 눈이 눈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최대 칠십이 센티미터까지 크고 어, 삼엽충 인형, 인형도 있습니다. 대단하다. 대단해. 뀨. 그리고 네 번째. 네 번째는 와우, 오르토케라스. 어, 이 친구도 삼억, 이 친구도 삼억만 년 전에 서식했던 친구인데, 뭐 제가 전에 비슷하게 만든 친구가 하나 있었죠. 자이언트 오소. 어, 이쪽은 단단한 껍질로 돼 있고, 이쪽은 두 종류들처럼 말랑말랑한 촉수 다리로 되어 있습니다. 눈이 있네요. 어, 이거는 오징어나 문어의 그거 숨쉬는 그 부분이죠. 허파 같은 부분. 이 친구 움직일 때는 여기에서 물을 뿜어서 그렇게 움직였다고 해요. 슉! 슉! 그렇고, 포크 없을 때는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수박씨. 이쁘네. 아, 그리고 마지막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belemnite. 아, 고대 거대 오징어, 거대 오징어가 나왔습니다. 앞모습 두둥, 옆모습 두둥, 뒷모습 두둥. 이게 어디 앞뒤나 똑같이 뭐 앞뒤 <laughs> 이거 알죠? 여기 오징어 입, 오징어 삶아 먹을 때 오징어 입 엄청 딱딱하잖아요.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아, 이 친구는 일단은 엄청나게 큽니다. 최대 약 이 미터? 이 미터 정도 사이즈가 되고, 가끔 우리나라도 보면은 해변가로 떠밀려 나온 그 거대한 오징어가 잡히잖아요. 진짜 농담 아니고 누구든 어느 집이든 냉장고를 이렇게 열어보면은 이런 오징어가 들어있습니다. 음, 이렇게 해서 오늘은 다양한 바다 해양 생물들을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히히튜브 친구들 안녕.